이명화 집사님 3일 동안 수고하셨어요. 우리 서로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영상으로 참여한 분들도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간은 특새로 우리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의 기도 제목만이 아니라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하십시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마가복음 7장과 8장의 말씀을 읽어서 이제 모두 16장인데 절반을 읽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직전까지의 이야기의 말씀을 이 주간에 읽게 되어졌고, 그 후에 수난고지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마지막에 있는데 그 후에 있는 말씀이 다음 주간에 읽어나가게 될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 7장 1절의 말씀 한번 보십시다. 7장 1절에요. 1절과 2절 읽어볼까요? 시작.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씻지 아니한 것으로 떡 떼 먹는 것을 보았더라. 오늘 말씀 속에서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율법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즉 율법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쓰여져 있는 율법, 계명으로서의 그걸 성문율법이라고 이야기하죠. 또 하나는 말로 전해져 오는, 기록되어지지 않았지만 말로 전해져 오는 구전율법이 있습니다. 그 구전율법을 오늘 여기 성경 속에 있는 말씀으로 장로들의 전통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쓰여져 있는 율법이라 그러면 모세 오경을 말하는 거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바로 그 말씀이에요. 장로들의 율법은 어떤 율법이냐 하면 이 쓰여져 있는 율법을 보완해주는, 쓰여져 있는 율법을 풀어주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예를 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는 것이 계명의 말씀이면 그 안식일을 어떻게 거룩하게 지킬 건가, 어떤 일을 하지 말아야 되고 어떤 정도의 길을 가지 말아야 되고 하는 그와 같은 여러 가지 계명들이 있는데, 적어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에 모두 안식일을 어떻게 거룩하게 지킬 것인가에 대한 19가지의 또 다른 계명들이 있습니다. 이 19가지의 안식일을 지키기 위한 또 다른 계명, 이게 바로 미시나라고 해서 나중에 그것도 글로 쓰여지게 되어지는데, 이 성경에 신약의 복음 속에서는 아주 구전으로 전해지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있고 그 다음에 미시나라고 하는 계명을 지켜 나가기 위한 또 다른 계명들이 있고, 그것을 또 풀어주는 여러 가지 판례들, 사람의 경우의 규범들이 있는데 그것을 탈무드라고 그러죠. 율법, 미시나, 탈무드. 자, 오늘 성경은 바로 그런 배경 속에서 계명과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특별히 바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부정한 손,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을 보고 그것을 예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절과 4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라고 하는 말씀, 그런 여러 가지 삶의 전통들에 대한 이야기로 왜 이런 전통들이 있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지키지 아니하는가 예수님을 책망하듯이 하는 말씀이죠. 5절의 말씀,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여짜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유대인의 정결법에 의하면 손만 씻는 것이 아니라 잔도 단지도 놋그릇 같은 식기들도 깨끗하게 씻어야 되고 침대 같은 기구도 깨끗하게 씻어야 정결한 삶을 유지하게 되어지는 것인데, 그 정결한 삶을 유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통을 제자들이 지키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요? 6절의 말씀, 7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람의 장로들의 전통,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고 하지만은 장로들의 전통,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라고 오히려 하나님의 계명을 잊어버리고 있지 아니하는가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마치 그것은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면서 이런 일도 하지 말아라 저런 일도 하지 말아라 이것은 해야 된다 저것은 해야 된다고 하지만은 정작 안식일을 왜 지켜야 되는지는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들을 책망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 이야기했죠. 안식일에 하루를 쉬는 것은 쉬기 위해서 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일을 중지하고 쉬는 것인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잃어버리고 일하지 않고 쉬는 것, 마치 그것을 목숨을 거는 것처럼 왜 쉬어야 되는지는 생각하지 못하고 쉬어야 된다고 하는 그것만 지키면서 너 왜 일하지 않고 쉬느냐고 책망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고르반 제도를 예로 들고 있는데, 고르반이라고 하는 제도는 내가 여러 가지 재산이 있고 소유가 있었을 때 이 소유를 하나님의 성전에 바쳤다 그렇게 말하면은 아무도 그 소유에 대해서 손을 타치하지 못하고 뿐만 아니라 책임을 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 전통이 잘못 악용이 되어져서 자기에게 있는 소유를 고르반 하나님의 성전에 지켰다고 하고 부모를 섬기는데 소홀히 하고 형제들을 섬기고 사랑하는데 소홀히 하는 거예요. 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고. 근데 정작 그렇게 하고서 부모가 세상을 떠나면 다시 그것을 고르반 취소한다 그러면서 다시 소유를 찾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그들 가운데 있는 거예요. 즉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준행하지 아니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내 고르반, 내 재산을 다 드렸다고 이야기하면서 자녀된 책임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즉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하나님의 성전에 드려지긴 했는데 정작 부모를 섬겨야 되고 공경한다고 하는 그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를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9절부터 보니까 이런 말씀이, 그래서 이 9절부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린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폐단이 중세교회도 있었어요. 중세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님 앞에 다 드렸다고 그러고 특별히 수도원에게 다 바쳤다고 이야기하고 자기의 재산들이 있는데 이 재산들을 자기가 갖고 있으면 나라가 제재하고 세금을 많이 내게 하고 하니까 수도원에다 바칩니다. 근데 수도원에다 바치면은 나라의 세금도 내지 아니하고 아무도 타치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마치 자기 재산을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자기가 소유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도원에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도원은 점점 점점 부자가 되어지고 수도원의 점점 규모가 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만들어져서 수도원에 만들어지는 잘못된 폐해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 중세교회의 모습이고, 그 중세교회의 모습 때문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다음에 수도원 제도를 없애버렸어. 수도원 제도를 굳이 그걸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어. 왜냐하면 그것은 악의 온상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개신교회는 수도원 전통을 많이 잃어버리고 만 겁니다. 마치 그것은 오늘날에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재산이 많은 사람들이 그 재산을 사회복지재단이나 학교 법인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서 결국 그 가족들이 운영하는 이거 똑같은 일들이 옛날에 있었던 것이죠. 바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책망하는 얘기가 하나님의 계명은 어기면서 사람들의 전통들, 장로들의 전통만 차지하려고 그것만 주장하면서 옳고 그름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책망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니, 계명을 지켰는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켰는가 안 지켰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음식은 어떤 것이든지 선한 것이고 들어가서 나가는 것이 그것이 더러운 것이라고. 너희가 그것 때문에 장로들의 전통을 지킨다고 하는 것 때문에 지키지 못한 사람을 미워하고 책망하고 꾸짖고 그들을 사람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그 너희들의 악한 마음이 하나님께서도 책망하신다고. 나는 이 계명을 지킨다고 생각하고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원수처럼 생각하고 책망하고 그들을 꾸짖는 너희들의 그 입에서 나오는 그 생각들, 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오히려 더러운 것이지.
하는 책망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마치 디모데전서 4장 4절 이하의 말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똑같은 말씀이 오늘 여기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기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히게 하지 못하나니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고 책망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가 수로보니게 여인을 치료해 주시는 이야기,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여기 성경 속에 수로보니게 여인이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고침받기를 원하니까 그가 하시는 말씀이 자녀들에게 먼저 배불리 해야 되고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는 법이 없다고 이렇게 책망했어요. 수로보니게 여인, 그 이방 여인을 개처럼 취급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자기를 개처럼 취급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아이들이 먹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부스러기라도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간절히 구하는 여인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고, 또 이어지는 말씀은 두로 지방에서 귀먹고 어눌한 사람을 치유해 주시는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어요. 즉 너희들이 개처럼 취급하고 너희들이 사람처럼 여기지 않는 그 두로 지방 이방 사람들, 여인들, 저 수로보니게 사람들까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시거늘 유대인들은 그 사람들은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다고 차별하는 일들, 그래서 사랑하지 않는 일들을 책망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경계를 갖고 살아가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지만 경계 때문에 사람들을 차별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잘못된 일인가를 오늘 성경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옳다 그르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것은 소중한 것이지만 바르게 살지 못한다고 하는 것 때문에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을 사람 대접하지 못하는 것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없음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들의 이야기로 바꿔 이야기하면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새벽을 깨우지 못한다고 천당 가지 못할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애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되는 것이지, 내가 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마치 우월감과 또 다른 어떤 다른 사람을 책망하는 책망거리로 삼아서 사람을 미워하고 이리하면 안 된다고 하는 말씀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죠. 왜 저 사람은 저럴까 하면서 사람을 이렇게 차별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영혼은 그들이 책임질 것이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가 가타부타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자로 있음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믿음의 길을 열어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수도원의 중세들의 교회가 많이 타락했어도 또 수도원의 여러 가지 잘못된 일도 있지만, 그러나 밖에서 바라볼 때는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세상은 어지러워도 끊임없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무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타락함 속에서도 교회가 온전히 복음이 유지가 된 것이죠. 타락한 사람들의 타락 때문에 우리가 너무 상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세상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나는 기도하는 자로 살아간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갖고 걸어갈 때 그 믿음의 기도가 역사를 만들고 그 믿음의 기도가 교회를 만들고 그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미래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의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 그런 기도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다음 주간의 특새도 함께 그런 마음으로 다가서서 기도하는 자리에 내가 기도하고 있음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만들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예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인천연희교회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새벽 낭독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통독하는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케 하고 강단을 장식하고 방송을 준비하고 찬양을 준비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예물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다가서려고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요양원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멀리 지방의 외국에 출타해 있는 믿음의 권속들, 군분에 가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코로나에 움츠리고 살아가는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특별한 기도 제목 갖고 나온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행여 이 아침 상한 마음을 부둥켜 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들이 있네요. 주님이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단잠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오게 하시고 마가복음과 씨름하며 또 한 주간을 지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말씀을 읽어싸우니 말씀이 나를 읽어가게 해주시어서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성찰되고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다듬어지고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경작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땅 되게 하시고 100배로 60배로 삶에 30배로 열매 맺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 우리 모든 백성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곤고한 자들의 마음 마음속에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가 저들의 심령 속에 꽃피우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